기술 집약 랜드마스타 루프박스를 장착하신 고객님들이 사용해보시고 내구성과 편의성 여다지가 쉬워 많은 지인분들을 소개하여 하루에 최소 두 대에서 다섯 대가량을 설치 작업하고 있습니다. 장착 전 차량 지붕 위에 roof rack 두 개는 탈거가 되며 장착 전 제품 검수를 한 후 roof box를 올려드리며 차량 지붕 위에는 보강재를 roof box 밑면에는 쿠션을 부착해드리고 있습니다. 국내 에프알피 제품 중 roof box 뚜껑에 지게차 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악력과 상판 일쪽 팔십 킬로그램 정도 무게를 지탱하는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키와 연동되어 사용되는 원터치 전원 스위치 방식으로 편리하고 한 개의 통고 몰딩이 누수와 물고임을 방지해줍니다. 문이 열린 쪽에 자동으로 엘이디 조명이 점등되어 야간 수납에 편리합니다. 이십사 킬로그램 좌측 우측 네 개 가스쇼바를 적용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bracket 구조 방식으로 네 개의 가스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주행 시 떨림 뒤틀림 풍절음을 완벽하게 대응 공기 저항을 역학적으로 처리하여 속도 제한이 없으며 고무 몰딩 및 리벳 마감 처리가 외부로 전혀 노출되지 않아 리무진 스타일을 연출합니다. roof box를 장착하러 방문하시는 차주님들께서는 추가로 여러 튜닝을 하시는데요. GSC 북미 수출형 사이드 스텝과 AG 바디킷 세트도 함께 장착을 한 차량입니다. GSC 북미 수출형 사이드 스텝에는 기아 제뉴인 사이드 스텝에 사용되는 동일한 통 알루미늄 bracket이 체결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사이드 스텝은 미끄럼 방지, 문콕 방지, 측면 추돌 시 차체 보호 역할과 노약자분들의 편리한 승하차를 도와주는 RV SUV 차량의 필수 품목입니다. 카니발 KA4 차량의 인기 품목 AG 바디킷 세트와 머플러 팁입니다. 오토그랜드 바디킷은 하이리무진 스타일로 카니발 차량의 품격을 올려줄 수 있는 튜닝 아이템입니다. 하단 그릴도 함께 장착하셨으며 간단한 시공으로 눈에 띄게 차량을 튜닝시켜주는 아이템이에요. 카니발의 범퍼를 교체하거나 탈거 같은 작업은 없으며 순정 상태에서 AG 바디킷을 덧씌우는 장착 방식입니다. AG 머플러 팁은 백색과 검정 두 가지 제품이 있으며 검정 머플러 팁은 카니발 모든 컬러에 장착이 가능합니다. awning을 차량에 설치하려면 가로바를 장착 후 awning을 장착하게 되는데요. 랜드마스타 플러스 roof box는 가로바가 필요 없이 roof box에 awning이 장착됩니다. 유일 awning은 국내 생산 제품으로 특허받은 telescopic 폴대 구조로 매우 견고합니다. 피아마 awning 또한 엄청 유명하죠. 이태리 피아마 awning은 고품격, 고품질 상품으로 견고하며 설치 사용이 편리합니다. roof box 열고 닫을 때 여성분들도 편리하게 사용하시는 roof box로 선택하셔야겠죠. 이십사 킬로그램 가스쇼바를 적용하여 문 여 닫음 시 뒤틀리거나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주어 개폐가 편리합니다. 샤크 안테나 처리 방식은 두 가지 중 선택하시면 되고 선택을 안 하시면 roof box 위로 올려 장착이 됩니다.
샤크 안테나를 루프박스 위로 올린 저의 샘플 차량이 시범 운행을 다녀왔습니다. 파주 운정 이마트, 파주 아울렛, 킨텍스 오피스 모두 이 점 일 미터 표시되어 있었고 통과 가능했습니다. 본사 매장에서는 루프박스 외의 다양한 제품, 사이드스텝 바디킷 빌스콘티, 에이피 튜닝 그릴 등 모든 제품을 바로 즉시 장착이 가능하며 현금, 카드 동일 가격을 적용합니다. 또한 많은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카니발 케이에이포 스노우 화이트 펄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awning이 정착된 풀세트 차량은 본사 매장 주차장에 상시 주차되어 있습니다. 실제 보시고 작동해 보시길 바랍니다. 외곽순환도로 고양 아이씨 출구에서 일 킬로미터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